최근에 북한에서 수소폭탄 실험을 성공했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주장은 원폭 실험이지 수소폭탄 실험은 아니다, 신빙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자폭탄과 수소폭탄의 차이가 뭔가 궁금했습니다. 저 역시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수소폭탄은 가장 가벼운 수소 원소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수천만 도의 고온 상태에서 원자 핵융합을 하게 하면 수억 도의 폭발력을 가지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수천만 도의 고온 상태를 유지하는 길이 없기 때문에 원자폭탄을 터뜨려서 그 원자폭탄이 터진 상태의 고온 상태에서 수소 핵융합을 발생시키면 이중 폭발이 일어나면서 엄청난 폭발력을 갖게 되는데, 이번에 그것이 수소폭탄 그 정도 규모라면 히로시마 원폭의 3000배 이상의 엄청난 위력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수소의 핵융합은 대단히 위력이 대단하지만 원자폭탄 같은 고온이 아닐 경우에는 수소의 핵융합과 폭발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말이지만 쉽게 생각하면 이런 말입니다. 수소 핵융합은 굉장히 역사가 크고 폭발력이 강하지만 고온 상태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원자폭탄 같은 걸 터뜨려서 그것으로 핵융합을 이룬다, 그런 뜻입니다. 제가 왜 이 설명을 드리는가 하면 복음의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그것을 통한 우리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복음은 우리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능력을 줍니다. 그러나 그 복음이 능력 있는 복음이지만 그것을 내가 믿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 내 삶 속에 드러나지 않으면 그 복음은 나와 상관이 없는 복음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지식에 머무르는 복음으로 끝나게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강력한 복음의 역사로 하루에 3,000명씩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게 되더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 역사와 기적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느냐 하는 점입니다. 그들은 성령 강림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리고 그 말씀과 복음을 듣고 체험했던 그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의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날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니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여지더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리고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복음을 경험했던 그들이 그 복음을 삶 속에서 드러냈을 때 복음의 역사가 크게 나타났다고 하는 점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수소의 핵융합이라고 말한다면 그것을 터뜨릴 만한 고온의 폭탄, 그것은 복음의 발견이요 삶 속에서 복음이 실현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뒤집어 말하면 복음의 능력은 아무리 커도 그 복음이 내 복음이 되지 않고 내 삶 속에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사장된 문서화된 복음으로 끝나는 것이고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으로 끝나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생활화가 무엇이며 우리는 무엇을 어떤 삶을 통해서 복음을 드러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세 가지를 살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2절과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은 제가 읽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 그것을 시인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고 성경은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셨다는 말을 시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것은 그 당시에 이 요한일서가 기록될 당시에 영지주의 이단들, 거짓 선생들과 악한 영을 가진 사람들 때문에 나온 말입니다. 영지주의 이단들은 그들 주장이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시지 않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존귀하신 그분이 어떻게 썩은 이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올 수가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육체로 보이신 것은 무엇이냐? 그들이 주장한 것은 가짜로 보인 것이다. 그래서 나온 것이 가현설, 도세티즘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육체로 오심을 시인한다 하는 말은 그 당시 영지주의 이단이 있었을 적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신성과 육체로 오심 인성을 가지고 오셨다, 이 두 가지 성을 갖고 오셨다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오늘날 재해석될 적에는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한다는 말은 예수님의 복음이 역사적인 삶 속에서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셨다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날 때에 그것이 참 제자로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예수를 시인하는 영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을 했고, 4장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인하다는 말은 호몰로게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밝히 드러낸다, 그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믿고 나의 복음으로 받아들이고 내 삶 속에서 드러낼 때에, 그때에 그 사람이 복음의 생활화가 이루어질 때 그 사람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능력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내가 믿고 내 삶 속에 드러나지 않으면 복음의 능력은 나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국민들을 큰 충격 속에 빠뜨렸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부천에 사는 어떤 사람이 아들을 구타해서 아들이 죽자 아들을 시신을 훼손해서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3년 3개월 동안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들 죽이고 난 다음에 아들 시신을 토막내기 위해서 배가 고프니까 치킨을 시켜 먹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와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인천 연수에서는 11살 먹은 여자아이가 아버지와 동거녀의 학대에 고생하다가 맨발로 탈출했는데 11살짜리 아이가 16kg 정도 되고 키가 120cm밖에 안 됐습니다. 여러분, 11kg 정도 되는 것은, 16kg 정도 되는 것은 4, 5살 정도 되면 아이가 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11살인데도 자라지 못한 겁니다. 그들이 그 부모가 구속되었을 때 그들이 걱정한 건 뭐냐면 아이, 자기 자식이 아니라 키우던 강아지를 걱정했다고 신문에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저 자식은 그렇게 구박을 하고 강아지는 그 걱정이 되느냐, 진짜 부모 맞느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그로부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충남 홍성에서 9개월 된 아이가 운다고 어머니가 아이를 걷어차서 갈비가 부러졌어요. 그리고 플라스틱 장난감을 던져서 그 아이 두개골이 깨져서 아이가 죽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들이 정말 부모가 맞느냐? 부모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서는 부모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미숙하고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만 보였고 어찌 보면 짐승만도 못한 모습이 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맞지만 부모가 아닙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이냐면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지지 않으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고 성령을 체험했어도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할 수가 없다고 하는 점입니다.
예수 믿고 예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 삶 속에서 예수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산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원을 내가 받았으면 마땅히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의 복음을 드러내고 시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소개했습니다마는 찰스 셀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소설을 신학교 다닐 적에 아주 오래전에 시험 칠 때 봤어요. 시험 공부 한참 해야 되는데 친구가 이거 참 좋은 책이라고 줘서 그냥 시험 공부하다가 쉬는 날 봤는데 거기에 빨리 들어가서 밤새도록 그 책을 다 읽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칠 수 없을 만큼 제가 충격과 잔상이 남았었어요. 내용이 뭐냐면 레이몬드 제일교회 헨리 맥스웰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금요일날 설교 준비하고 있는데 실직당한 사람이 찾아와서 도움을 구했습니다. 이 목사님은 설교 준비에 바빠서 내가 당신 말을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거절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며칠 지난 주일날 목사님이 열심히 설교하는데 아주 초췌한 그 젊은이가 다시 나타나서 뚜벅뚜벅 걸어 나오다가 예수 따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렇게 말하면서 쓰러집니다. 급하게 사택을 옮겼는데 거기서 이 젊은이가 죽었어요. 그때 이 헨리 맥스웰 목사님은 고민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설교하고 멋진 설교를 했지만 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내가 한 번 손 내밀지 못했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러면서 깊이 생각한 것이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온 교우들과 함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질문하면서 사는 캠페인을 벌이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드러낸다는 것, 예수를 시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순간순간 물으면서 사는 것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성령을 체험했다고 하면서도 삶 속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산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까 묻지 않고 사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스토옙스키가 쓴 가라마조프의 형제라고 하는 그런 소설에 보면 한 귀부인이 교회의 장로님께 찾아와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장로님, 저는 전 세계 문둥병자의 발에 무릎을 꿇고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상처에 입맞출 정도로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내가 자려고 할 때 옆방에 있는 갓난아이가 계속 울면 가서 때려주고 싶고 죽이고 싶도록 밉습니다. 나의 사랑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라고 하는 대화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입으로 이론적으로는 세상의 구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실상 삶 속에서는 사소한 문제도 참지 못하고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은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비는 맞지만 아버지답지 않은 사람이 아이를 죽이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예수 목표를 예수에 맞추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성격과 내 스타일과 내 방법대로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라 자기 향기를 드러내고 말 때 복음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삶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 복음은 죽은 복음이요, 엄밀한 의미에서 생명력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빛으로 살지 못하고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이유는 복음이 저 멀리서 끝나고 내 복음이 아니고 삶 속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복음의 영향력이 없어졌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나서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 8절을 제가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싶은 것이 뭐냐? 복음이 복음되는 것은 성도가 복음 안에서 사랑을 실천할 때 그때 복음이 복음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복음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것은 사랑을 실천할 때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복음이 실현되지 않으면 복음의 능력이 없다고 했는데 그 구체적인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사랑받았기에 우리는 사랑을 실현하는 것이 복음의 생활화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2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영적인 능력을 많이 받고 체험이 있고 성경을 많이 알고 복음을 직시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우리는 경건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인 중에서 지체 장애우들이 가끔씩 예배 시간에 소리를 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걸 째려볼 때가 있어요. 저는 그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예배를 드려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옆에 사람을 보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조금 시끄럽고 예배가 방해되면 어떻습니까? 그것을 실현하지 못하고 그런 마음도 갖지 못한다면 그 가슴 속에 무슨 복음의 역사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10장 12절에 보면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와 성도를 존경하는 것은 교회 건물이 멋지게 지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도가 많거나 헌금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존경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들이 할 수 없는 사랑을 하기 때문에 감동하고 존경하고 다르다고 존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위대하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테레사 수녀는 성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인도의 빈민군에 들어가서 섬기고 살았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섬기고 봉사할 때 이젠 그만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때 그분이 뭐라고 말했냐면 이들도 웃으면서 죽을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았으면 이제는 돈을 다니면서 모으고 자기는 그런 일을 그만두고 전 세계 다니면서 대접받고 강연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속에 들어가서 정말 사랑을 실현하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피고름을 빨아가면서 같이 살았습니다. 한 번은 이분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우리 공항 관계자들이 실수를 했습니다. 세계적인 명사인데 가방을 보자고 열으라 그런 겁니다. 근데 난처하고 당황했을 때 빨리 열으라고 지시를 했어요. 그때 테레사 수녀가 가방을 열었습니다. 당황한 것은 테레사 수녀뿐만이 아니었어요. 그 가방에서 나온 것은 누런 속옷 한 벌 그리고 겉옷 한 벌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세계 언론에서 테레사 수녀를 더 존경했지만 한국 사람들은 무시를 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녀 노벨 평화상 가방을 뒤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 사상가 에머슨이 휴가 때 농촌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 하루는 암소 한 마리가 밖에 나와 있어서 주인 부탁을 받고 암소 한 마리를 이 외양간에 집어넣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암소가 하도 버티니까, 그러니까 이 암소를 들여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켜보는데 암소 한 마리 끌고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 소가 버티니까 땀만 뻘뻘 흘리고 아주 악전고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 조그만 여자아이가 와서는 암소 콧잔등을 쓰다듬고 얼굴을 비볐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아이가 이 소를 끌고 가니까 외양간에 따라왔습니다. 그때 그가 보기를 미물인 짐승의 마음으로 움직이는 것도 사랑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의 말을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는 이유는 사랑의 불이 꺼졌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성도가 남들이 하기 싫은 사랑, 할 수 없는 사랑을 실천할 때 복음의 능력이 그 사랑을 통해서 폭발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정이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명절 때 얼굴만 비치고 잘 먹었다고 인사만 하고 설거지도 안 하고 가면 그러면 욕먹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리미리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돌보는 자세로 명절을 맞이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연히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 좀 재밌기 때문에 이 자리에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재미가 있었습니다. 0부터 1억까지의 사랑이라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냥 지나치려고 하다가 우연히 봤어요. 0, 영원히 사랑할게. 1, 일일이 챙겨줄게. 2, 이젠 너밖에 없어. 3, 3년이 지나도 우리 사랑 변함이 없어. 4, 사랑이란 말로 부족해. 5, 오랜 기다림이 지나도 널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아. 6, 60세가 되어도 넌 나에게 소중해. 7, 칠 수도 있고 때릴 수도 있지만 8, 팔로 안아주고 입으로 내 마음 전해줄 거야. 9, 구슬픈 눈물 흘리지 않도록 할게. 10, 10년 뒤에도 정말 사랑해. 100, 100살이 되어도 너만 사랑해. 1000, 1000일 동안이라도 널 기다릴 거고, 만, 만사 제껴놓고 너만 사랑할 거야. 10만, 10만 원이 있다면 자전거를 사서 너랑 전국을 누비며, 100만, 100만 원 생기면 영화관을 빌려서 단둘이 영화를 볼 거고, 억, 억수로 사랑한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좀 유치한 말이지만 이걸 보면서 참 의미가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 땅은 사랑이 넘칩니다. 사랑, 사랑, 사랑 타령입니다. 그러나 홍수 때에 먹을 물이 없는 것처럼 진정한 사랑이 없습니다. 이 메마른 사랑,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작은 사랑이라도 실현할 때 복음이 복음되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복음은 삶 속에서 드러나지 않으면 그것은 문서화된 것뿐이고 아무런 폭발력이 없습니다. 복음이 복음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때인 것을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고 또 그들을 이기었다고 지금 사도 요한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상과 연합하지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이기었다는 말은 네니카테라고 하는 네니키카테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완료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셨다. 그리고 그때만 이긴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그 이긴 것이 지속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세상을 이긴 사람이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이긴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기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겼을 때 이 세상을 무엇으로 이겼습니까? 힘이나 강건이나 세상의 수단 방법을 통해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자기 비우심, 겸손과 온유, 사랑과 용서로 그것으로 세상을 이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설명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진리의 영으로 진리의 방법으로 행하고 그 방법으로 세상을 이긴다는 뜻이에요. 진리의 방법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길 때 어떻게 이겼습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 돌 던지고 침 뱉고 모욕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용서와 사랑으로 세상을 감동시키고 자기를 비움으로써 세상을 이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남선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은 신사참배를 반대했다가 7년 동안 옥고를 치르신 분이에요. 8.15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신사참배 문제로 교계가 시끄러웠습니다. 소수지만 감옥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옥중성자 그 사람들은 신사참배한 너희 목사들 다 자격이 없다. 그만두고 교인들의 신임을 다시 받아라 주장을 했습니다. 소수였지만 그들의 말이 셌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신사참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숫자의 신사참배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변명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무릎 꿇은 것은 아닙니다. 나아만 장군처럼 어쩔 수 없었는데 우리는 진정으로 회개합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지키지 못한 교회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거리가 좁혀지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총회에서 교계에서 그 신사참배 한 사람과 안 한 사람들에 대한 정죄 문제 때문에 교계가 시끄러웠습니다. 그때 이 주남선 목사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옥고를 치르는 우리는 주님이 붙잡아 주어서 은혜로 어려움을 잘 이겼습니다. 하나도 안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남아 계신 분들은 교회를 돌보면서 일본 경찰에 끌려다니면서 얼마나 더 괴로우셨겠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더 이상 갈등하지 말아야 됩니다 라고 울었습니다. 그때 온 회중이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한 것이 한 달 동안 회개의 기회를 정하고 강단에 오르지 말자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자기를 비운 모습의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만약에 복음이 없었다면 너희들은 신사참배를 했던 나쁜 놈들이야 탓하면서 분규를 만들고 갈등을 유발시켰을 것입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소멸시키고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힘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향해서 주여, 저들이 자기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으로 자기를 비우고 사랑과 용서로 사람들을 이기는 것입니다. 거기에 바로 복음의 위대한 승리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제나라의 맹상군 재상이 인재를 귀히 대접해서 식객들을 많이 대접을 했습니다. 식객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식객 중에 한 사람이 맹상군을 모함해서 재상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많은 식객들이 다 사라지고 떠났습니다. 그들의 배신에 대해서 맹상군이 대단히 화가 났습니다. 그때 풍환이라는 사람이 그를 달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잣거리를 보십시오. 사람들이 자기 원하는 물건이 있을 때는 모여들고 없으면 떠나버립니다. 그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은혜라고 생각하지 말고 베푸십시오. 그러면 이제 그들은 다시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해줍니다. 고사 중에 의미 있는 고사입니다. 나를 비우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손해본 듯 모자란 듯 그렇게 복음을 드러내며 사는 것이 생명의 힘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저를 포함해서 너무 똑똑해요. 너무 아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생명력이 없는 것입니다. 강주민 목사님이 쓴 책에 잡초 같은 인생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만약에 때문에 준 것이 아니고 때문에 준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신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공부 잘하고 순종 잘하고 충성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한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재능이 있기 때문에 헌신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미치지도 못하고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미숙하고 어리석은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 그 마음을 품고 세상을 이기고 사랑으로 감동을 주고 예수 드러날 때 세상을 바꾸는 복음이 복음되는 것이고 역사와 기적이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 그것은 수소 핵분열 같은 엄청난 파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복음은 내 복음이 되지 않으면 나와 관계가 없습니다. 동시에 수소 핵분열도 뜨거운 빛과 열이 있을 때 그것이 다시 제2차 폭발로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 빛과 열을 나타나지 않으면 복음이 복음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남의 복음의 이야기고 나와 상관없는 문서화된 복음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 다시 발견하고 그 복음을 삶 속에서 실현할 때에 그 복음이 폭발력을 가지고 역사하게 되는 것이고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 바른 믿음으로 세워줄 수 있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복음이 내 복음되고 삶 속에 드러나는 복음 돼서 그 영성과 그 삶이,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세상을 바르게 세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복음, 능력의 복음을 나의 복음으로, 그 복음을 나의 삶 속에 성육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원하옵건대 복음이 복음되게 하시고 능력의 복음이 우리의 복음되게 하시고 그 폭발적인 삶 속에서의 복음이 우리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사랑으로, 자기를 비움으로, 용서로 복음이 복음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찬.